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저희 집에 호접란 꽃이 활짝 폈어요. 아, 너무 이쁘게 피어서 또 이렇게 영상을 또 담아보고 있네요. 아주 꽃이 어쩜 이렇게 만발을 했을까. 저희가 이게 제가 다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나, 꽃대가 올라온 호접란 꽃이에요. 그런데 이 밑에서부터 마디를 세 마디를 잘라줬는데 이렇게 꽃대가 풍성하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풍성하게 <clears throat> 꽃대가 지금 몇 개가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네요. 꽃대가 이렇게 풍성하게 이 아이들을 사다가 꽃을 보고 지금 이 꽃이 두 번째 피워주는 아이, 근데 이 아이들은 조금 두 번째라거나 꽃대가 약해요. 첫 번에 폈을 때는 꽃대가 좀 턱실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굉장히 예쁩니다. 얘는 이렇게 아리아리하도 꽃이 이렇게 이뻐요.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말라 들어가고 있죠? 제가 좀 잘못한 것 같아요. 꽃대가 올라오기 전에 여기를 미리 잘라줬었는데, 꽃대가 나올 때 제가 잘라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랐는데, 그래도 여기 꽃대 있는 데는 이렇게 수분이 지금 먹고 있어요. 여기가 하나가 또 나오고 있어요. 꽃대가 이렇게 트실하게. 어머, 예뻐라. 이렇게 호접란은 선물이 들어온다든가 또 사다가 한번 꽃을 보고 버리지 마세요. 관리만 잘하면 몇 년 동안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얘네들은 수분이 없으면 물을 한번 푹 주면 돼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두 아이가, 얘가 이제 피고 나면 얘가 또 이제 필 거예요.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조금 미안해요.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냥 꽃을 피고 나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냥 얘 밑에 흙, 여기 흙이 아니지? 심어놓은 게 조금 곰팡이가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뽑아가지고 중간 창틀 사이에다가 그냥 이렇게 생수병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담아서 제가 이렇게 거기다 사이에다 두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머 세상에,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고 그냥 천대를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여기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화분 이쁜 데다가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화분 이쁜 데에다가, 이쁜 화분에다가 이렇게 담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쁘게 또 피워주고 있고, 여기가 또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 참 요즘에 저희 집에는 꽃이 만발했습니다. 여기저기. 여기 보면 얘는 조금 전에 제가 목대를 또 꽃이 다 지어서 잘라줬어요. 근데 얘들을 데리고 올 때 조금 튼실한 애들, 뿌리도 좀 튼실하고 이파리도 윤기가 있고 튼실한 아이들을 데리고 와야 건강하고 꽃도 자주 피워주고 잘 피워주고 그럽니다. 여기는 굉장히 꽃이 이쁜 아이거든요. 아주 노란 꽃으로 피워준 아이인데 다 지었어요. 근데 제가 자르지를 않았네요. 혹시라도 꽃대가 하도 튼실해서 그냥 여기서 꽃이 나올란가 하고. 근데 잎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잎이 반들반들하죠? 아주 튼실합니다. 여기 한번 또 보세요. 아주 이쁜 호접란 꽃입니다. 얘도 이렇게 활짝 폈어요. 튼실한 아이죠? 이렇게 얘도 지금 2달이 지났는데 얘는 지금 꽃이 지고 있어요. 제가 얘는 아주 참 어렵게 키우는 아이인데 시원찮네. 어떻게 어떻게 살려서 꽃대가 하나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꽃이 피더만은 그냥 시드네요. 이렇게 시원찮네, 시원찮네. 이렇게 보면 시원찮죠? 이렇게. 여기는 바이올린 꽃이에요. 이 바이올린 꽃을 전에 제가 폭 빠져가지고 다육이 키우듯이 몇십 개를 키웠었어요. 이 아이는 이파리로 잎꽂이도 잘 되고 아주 키우기가 재미가 있어요. 꽃색이 여러 가지죠. 그래서 나눔도 하고 또 자구를 내서 잎으로 이제 잎꽂이를 하는 아이예요. 자구가 아니라. 그렇게 해서 키웠고요. 여기 보면 오늘 베란다에 햇빛이 쨍 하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여기다 올려놨는데 햇빛이 벌써 가버렸어요. 얘는 제이드 스타. 아주 빗물을 먹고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근데 초록이 됐어도 이쁘네요. 아우, 손톱 팍 세우고 너무 이뻐요.
아주 카리스마가 짱이네, 짱. 얘는 마디바 마디바 아주 이뻤는데 여름에는 다 초록으로 빠져도 예뻐요. 건강하게만 잘 지나는 그런 마음이지. 얘도 아직도 이쁘지만 아주 튼실합니다. 얘는 카시오 적금. 얘도 많이 자랐어요. 여기 집에서 키우기 때문에 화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 중간 좀 한 거울 몇 센치라고 할까? 여기가 한 8, 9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화분인데 얘도 이렇게 튼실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 꽃하고 다육이하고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호접란 꽃이 지금 자구가 3개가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3년째 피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뿌리가 얼마나 튼실한지. 저는 사오면은 잘 뿌리 건들지를 않아요. 그냥 여기 보면 플라스틱 하얀 게 보이죠? 이게 조금 약간 부들부들 하거든요. 그러면 이 뿌리가 이렇게 내리면서 이렇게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두거든요. 근데 이렇게 꽃이 한번 피면 엄청 오래 가요. 잎이랑 한번 보세요. 엄청 튼실하고. 이 두 아이는 뒤에 있는 애는 쓰레기통 옆에다 누가 버려서 제가 주워다 이렇게 키워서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1일초. 여전히 그늘 속에서도 1년 내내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1일초가. 아, 얘도 이쁘죠? 저희 여기 보면 호야꽃, 마지막 호야꽃, 마지막 호야꽃이네요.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그런데 물방울이 보이죠? 물방울이 이렇게 맺혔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봤어요. 호랑나비 다육이었습니다.